안녕하세요, 흐얀이에요. 오늘은 제가 아이즈원 굿즈 판매 영상이 아닌 이벤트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우선 제가 이벤트를 열게 된 계기가 채널을 만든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도 되게 적고 진짜 거의 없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또 새해에 제가 이벤트 영상을 들고 와야지 들고 와야지 하다가 결국에 생각만 하고 영상을 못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려고 합니다. 양식은 오신 순서, 구독 여부는 필수적으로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성의글은 선택인데 쓰시고 싶으신 분들만 써주시면 됩니다. 엔차 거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더 이상 거래 안 된다고 소장만 가능하다고 써드린 물품 외에는 재판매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후기도 필수 아니고 또 배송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편으로 보내드릴 건데 우편비는 제가 부담할 거고 혹시나 등기나 택배같이 다른 배송 방법으로 받으시기를 원하시면 그거는 추가금이 발생합니다. 그거는 제가 따로 안내해 드릴게요. 당발은 우선은 미정인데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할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구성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N 한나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가고요. 설탕님 출처 한 세트, 꽃샘님 출처는 소장만 가능하세요. 한 세트, 붉은곰님 출처도 소장만 가능하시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꽃샘님 출처 한 세트 소장만 가능하시고요. 이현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남님 출처 유진 떡메모지 반권 들어가요. 그리고 리다님 출처 엽서 한 세트 들어갑니다. 구질님 출처 채연두컷 한 세트 들어가고요. 이거는 꽃샘님 출처 소봉투인데 이것도 소장만 가능하세요. 이렇게 해서 구성은 진짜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10,000원어치 정도이고 빨리 당발을 하고 또 다음에 이벤트로 또 올게요. 그러면은 우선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